아, 김경수가 왜 나왔나? 이것만 하나 할까요? 김경수가 왜 나왔나? 김경수가 지금 왜 나와서 떠드느나? 그거 누가 시켰나? 아니면 자기가 그렇게 하는 건가? 김경수가 왜 나왔나요? 김경수가 왜 나왔나? 음. 그냥 이거는 좀 지분 요구하는 것 같은데요? 지분 요구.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타이밍이 적절해서 나온 것 같은 모습이 있습니다. 타이밍이 적절해서. 어, 그냥 공격하기 좋은 타이밍인 것 같아요. 민주당의 지지율이 떨어졌다고 하니까 인 건데. 어, 그리고 근데 여기에는 음, 타워 카드 하고 자, 오 번 소드의 카드로 봐서 자기가 이거는 그 안에서 좀 민주당 안에서 자기들이 쫓겨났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. 음, 내가 조금 뭔가 그 안에서 밀렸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진짜 속내는요, 내 얘기 좀 들어줘 인 거예요. 내 얘기 좀. 안, 상대를 안 해주는 거죠. 상대를 안 해줘. 이, 이, 저기 뭐야, 문재인 추종하던 이 세력들을 상대를 안 해주니까 지금이 정, 좋은 타이밍이다 하고 나와본 것 같아요. 그래 본 것 같다. 이거 누가 시켰나? 이 시켰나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궁금한 건 국민의힘 쪽에서 사주했나 인 거잖아요. 혹은 윤석열, 김건희 쪽에서 사주했나? 다시 이제 민주당 안에서 자리를 갖고 싶은 거죠. 자리를 차지하고 싶은데 얘기를 안 들어주니까 나는 열심히 내 얘기 좀 꿍시, 꿍시렁거리고 싶은 거야. 불만을 얘기하고 싶고. 그런데 음, 자, 윤석열하고 김건희가 시켰나 한번 볼게요. 예, 저도 봤어요. 그거 뭐 이낙연이가 어떻다 하는 걸 봤는데 윤석열, 김건희가 아주 그 진짜 배후에 있나.
글쎄요. 저는 이 사람들한테 직접적인 사주를 했다? 그런 거는 아닐 것 같아 보이긴 하는데요. 음, 그냥 구경하는 쪽에 더 지금 이 얘기가 나왔을 때에 대해서 아, 재밌다 하고는 있을 것 같아요. 재밌다. 김경수를 이용해가지고 뭘 어떻게 해야 되겠다? 그런 생각은 아닐 거라고 보는데. 예, 여기에는 윤석열이 관여했다라고 보여지진 않아요. 저는. 관여했다라고 보여지지는 않고, 이낙연? 이낙연은 왜 그렇게 했나? 네, 그냥 가만히 있으면 진짜 자기들은 이제 끝나겠다라고 생각해서요. 단순히. 자, 지금 보면은 음, 요 카드 또 나왔죠? 좀 공격을 해봐야 되겠다 인 건데, 우리, 우리의 의지라든지 뭐, 어? 뭔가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되겠다인데, 다시 어떤 희망을 품고 싶은 거예요. 그러니까 민주당 안에서의 어떤 활약할 수 있는 그 포지션이라든지 이런 거를 흥정해 보겠다는 마음일 거라고 봐요. 근데 거기에는 지금 소드의 십 번도 나왔습니다. 이대로 있다가는 자리가 영 없을 것 같은 거예요. 자리가 영 없다. 그러니까 이재명이 당선이 되고 나면 우리는 진짜 끝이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죠. 우리는. 응. 이재명이 당선되면 우린 진짜 한 자리도 차지할 수 없을 것 같아. 인 거예요. 그래서 현실적인 계산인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마음도 들지 않을까요? 품어주지 않을까? 찡찡대면. 그리고 뭐 반 이재명의 이야기를 들먹들먹 했을 때, 뭐 사법 리스크 운운하면서 그랬을 때 그것도 포용하려고 자기들한테 어떤 그, 어? 요구 조건을 좀 들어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계산일 거라고 봅니다. 이거는 대개 정치적인 이권 계산에서 나온 거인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이거를 그 김건희나 이쪽에서 사주했다고 저는 보여지진 않아요. 그렇게 보지는 않고, 어, 뭐 어떤 다른 의견들이 있을 수는 있겠는데, 예, 그냥 제가 보기에는 그대로 묻히기는 싫어서 지금 타이밍이라면, 어, 협상이 좀 되지 않을까, 그런 거일 거라고 봅니다. 좀